2026년형 대한민국 해군의 최신 호위함인 ROKS 춘천함 FFG827에 대한 상세 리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 함정의 내부, 성능 그리고 가격적 가치에 대해 심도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자동차 리뷰를 하듯이 실제로 이 함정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내부 공간의 편의성은 어떤지, 성능은 어느 정도 수준인지, 그리고 이러한 기술력이 가격 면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하나하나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내부 공간을 살펴보면 춘천함은 최신 함정답게 효율성과 첨단성을 동시에 고려한 설계가 눈에 띕니다. 승조원들의 생활 공간은 이전 세대보다 확실히 개선되어 장기간 임무 수행 시에도 피로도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침실과 식당, 휴게 공간이 체계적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최신식 장비와 쾌적한 환경이 마련되어 있어 마치 고급 SUV 실내를 떠올리게 합니다. 전투 지휘실과 함교는 디지털화된 시스템을 적극 반영해 직관적이고 신속한 조작이 가능하며 첨단 모니터링 장비와 전술 통제 장비가 조화를 이루고 있어 승조원들이 최고의 효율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내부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자동화된 장비 시스템인데, 이는 마치 첨단 차량의 운전자 보조 시스템처럼 필요할 때 빠르고 정확한 대응을 가능하게 합니다. 성능 측면에서는 춘천함이 가진 진정한 가치가 드러납니다. 이 함정은 다목적 임무 수행을 위해 설계되었으며 해상에서의 뛰어난 기동성과 안정성이 강점입니다. 마치 고성능 차량이 고속 주행 시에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주행감을 주듯이 춘천함 역시 거친 파도 위에서도 안정된 항해가 가능합니다. 최신 추진 시스템이 적용되어 속력과 연비를 동시에 잡았으며 장거리 작전 수행 능력 또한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무장 체계는 대공, 대항, 대잠 능력을 고루 갖추고 있어 다양한 전투 상황에서 다재다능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고성능 스포츠카가 다양한 도로 상황에서도 최상의 퍼포먼스를 발휘하는 것과 유사합니다. 또한 전자전 능력과 레이더 시스템이 대폭 향상되어 잠재적 위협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으며 동맹국들과의 연합작전에서도 효율적으로 운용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가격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춘천함은 단순히 비용만으로 평가하기 어려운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신 기술력과 함정의 생존성을 고려했을 때 투자 대비 효과가 매우 높습니다. 자동차 리뷰에서 가격과 성능의 균형을 따지듯 춘천함 역시 첨단 무장과 시스템을 탑재하고도 합리적인 건조 비용으로 평가됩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전력으로서 이 함정은 단순한 가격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국가 안보를 지탱하는 중요한 축으로서 충분한 가치를 보여줍니다. 이 함정을 바라보며 느낄 수 있는 점은 단순히 바다 위에서의 전투 장비가 아니라 미래지향적인 해군력의 상징이라는 사실입니다.
자동차를 비교할 때 디자인, 편의성, 성능, 가격을 종합적으로 따지는 것처럼 춘천함 역시 그 모든 요소에서 균형과 혁신을 동시에 추구한 결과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내부의 첨단화, 성능의 다재다능함, 가격 대비 높은 가치까지 종합했을 때 이 함정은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오늘 리뷰를 마무리하며 마치 자동차를 직접 시승해 본 뒤 얻는 생생한 느낌처럼 이번 춘천함 리뷰를 통해 시청자분들께서도 이 함정의 진가를 충분히 느끼셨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전력과 관련된 소식과 리뷰를 계속 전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